자, 다시 울산 동천체육관입니다. 모비스와 에스케이와의 경기 전반을 사십일 대 이십구, 열두 점 차 모비스가 리드한 상황에서 끝을 맺었고요. 이제 후반전 기록이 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운 매치업이죠. 어, 양동근과 김선형 어, 각각 부상과 부진에 빠져 있고요. 신인왕급의 활약을 보일 이 이종현과 최준용 선수가 지금 어, 개점 휴업 중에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선수가 모두 제 컨디션을 발휘한다면 그 과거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는 그 두 팀의 이 저력이 되겠어요.
아, 진짜 재밌게 잘 구성했네요.
그러니까요.
네.
에이스와 신인왕급의 선수들의 대결. 자, 아, 모비스가 홈에서는 에스케이를 만나면 가볍습니다. 아, 지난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현재까지 천삼십육 일째 에스케이전 홈 무패 행진인데요. 그 기간 아, 홈 팔 전 전승이에요.
천삼십육 일 크리스마스네요.
그러니까 예, 와, 이거 천일 넘게 지금 모비스 이 홈에서 에스케이가 승리를 못 쌓고 있는데요.
<laughs>
아, 이건 너무 오래된 거 아닌가요? <laughs> 천일이면?
아, 문제가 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자, 오늘 로드가 전반에만 블럭을 지금 여덟 개인가 지금 성공, 여섯 개였나요?
여섯 개.
예.
타이 기록이죠.
와, 대단한 이 블럭슛의 향연입니다. 아니, 뭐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한참, 예, 한참 날아가네요.
예. 날개가 달린 것도 아니고. 아, 찰스 로드 선수가 김선형에게 이제 블록한 것은 정말 어떤 백미의 장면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자, 이거 오늘 찰스 로드 트리플 더블 나오겠어요.
그러니까요.
득점은 벌써 이십일 득점이고 리바운드 아홉 개, 블록 여섯 개입니다.
예. 그렇네요. 자, 후반전 시작이 되겠습니다. 삼 쿼터 전준범, 함지훈 그리고 로드 쪽
아, 좋아요! 아, 이거 정말, 이건 오늘의 영상이 한번 나올 만하네요.
삼각슛을 삼각편대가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삼 쿼터 첫 득점을 멋지게 성공시켰던 모비스고요.
짧아요.
짧았습니다.
예, 이것은 얻기 힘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내 외곽을 좀 육 대 사 정도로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김진 선수가 외곽 좋을 때도 인사이드를 좀 공략해줬으면 좋겠네요.
예. 자, 일 쿼터 일곱 점의 점수 차이가 전반 끝날 때는 열두 점, 조금씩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밀러가 꽂힙니다.
벌써 두 개째예요, 밀러 선수도. 자, 이렇게 또 변신을 가져가네요, 밀러 선수가.
그렇네요. 자, 열일곱 점 차까지 벌어지는 양팀의 모습인데요. 오늘 에스케이는 천삼십육 일 만에 승리를 이 모비스의 홈에서 원하고 있습니다.
자, 로드 그리고 전준범 다시 함지훈의 바운스 패스. 로드의 hook and two-hand 덩크.
완전 무방비예요.
그러니까요. 사실 공보다 사람이 빠를 수 없잖아요.
그렇죠.
당연한 이치인데.
이제 문제는 이정석 선수가 바로 help를 들어갔어야 되는데 공만 바라봤어요.
예. 그렇군요. 아, 지금의 어떤 패스 게임은 정말 인상적이었던 모비스였습니다. 싱글턴 바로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오늘 여섯 점째 제임스 싱글턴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아, 그나저나 전반전에 그 쫀득이 먹었더니요, 입에서 라면 냄새가 <laughs> 계속 나가지고 <laughs> 힘드네요. 아, 저 향이 아주 강했던 쫀득이었습니다. 자, 싱글턴이 리바운드를 가담했습니다. 화이트. 오늘 테리크 화이트도 아직 두 점에 그치고 있는데요.
그렇죠. 뭐 국내 선수도 국내 선수고 데리크 화이트, 화이트 선수의 득점이 좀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예. 자, 에스케이가 무리한 석점슛을 조금 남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어떤 패스 게임이 나올 수 있을지 로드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골 밑에 좀 겹쳤고요. 마땅히 줄 곳이 없었고 밀러 페이크 이후에 돌진합니다. 그리고 로드 쪽! 이거 안 들어가는데 하지만 함지훈 잡았고요. 그 전에 파울을 선언합니다.
함지훈 선수의 반칙으로 지적이 됐어요. 밀, 에, 밀고 잡았다는 얘기죠.
그렇군요. 자, 공격자 반칙. 이번에 밀러와 함, 어, 이 로드 선수의 호흡 좋았는데 이슈 실패였었고요. 리바운드 과정에서 함지훈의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모비스는 아쉬움이 좀 있을 거예요.
예.
이전에 밀러, 지금 찰스 로드 다 인사이드 under basket 놓쳤거든요. 이게 벌써 이십 점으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인데
예. 자, 지금 에스케이가 삼 쿼터 들어서 두 점에 그치고 있고요. 화이트 또 불발입니다. 리바운드 가담해줬고 이번에 tip-in 김민수와 아, 여기서
전준범 선수의 킥볼로 인정이 됐죠.
예. 속공 기회에서 전준범의 발에 맞았다라는 판정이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바로 봤는데 발을 좀 쓴 것 같아요.
예.
발로 막은 것이 아니고 앞에 캐치가 안 되면서 발로 살짝 건드리고 밀고 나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
발 썼어요.
조금 오해 소지도 있겠네요.
<laughs>
예. 애매할 수 있는 상황이긴 했는데요. 어쨌든 킥볼을 선언을 하면서 에스케이 공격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김민수, 화이트. 오늘 화이트의 슛 감이 별로 좋지 않고요. 골밑 돌파! 반칙을 얻어냅니다.
아, 이거 마저 놓치네요. 이런 거는 바스켓 카운트로 좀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에스케이는 일 점이 아쉽거든요.
예, 그렇죠. 어쨌든 이 오늘 로드와 싱글턴 우정을 과시하는 두 선수의 대결. 하지만 골밑에서는 <laughs> 익살스러운 표정도 몇 차례 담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한국 무대 첫 인사를 나누고 있고요. 현재까지 싱글턴은 넉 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섯 점째로 보이는데요. 자, 두 번째 실패. 자, 사십육 대 삼십이, 열네 점 차. 함지훈, 네이트 밀러, 바운스 패스, 찰스 로드. 자, 더블 팀 붙고요. 김선형 손 맞았지만 계속 함지훈이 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정석이 볼을 낚아챕니다.
모비스도 이제 아껴야 돼요.
김선형 한 명 제치고 골밑 쪽으로 김민수 주기 직전에 전준범의 파울을 선언했고요. 득점 인정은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세요. 지금 야금야금 지금 점수를 내주고 있거든요.
자, 지금 김선형이 김민수에게 주는 장면에서
모비스 십칠 번 전재범 선수의 파울 사이드입니다. 이번 파울은 모비스는 팀 파울에
자, 역시 그 전에 반칙이 있었다라는 판정이었습니다. 전준범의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자, 계속 에스케이 공격입니다. 테리코 화이트. 이번에 석점 또 안 들어가는데요.
오늘 화이트 선수 어지간히도 안 들어가네요.
<laughs> 그렇네요. 본인은 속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삼 주 만에 지금 출전하고 있는데
평균 이, 평균 이십오 점 팔 점 넣던 선수인데
지금 석점에 그치고 있죠. 지금 두 점 이후에 자유투 하나.
아주 초라한 점수를 올려주고 있어요.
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본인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해야 돼요. 자꾸 거기에 욕심내다 보면은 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음. 어쨌든 화이트도 본인이 좀 모처럼 만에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도 있을 텐데 김선형 뺏어냈습니다. 가로채기 성공.
나오나요?
어우, 이번에는 살짝 얹어 놓습니다.
아, 역시 힘이 많이 빠져 있어요.
예.
예. 평소 같았으면 바로 그냥
응? 그러니까 은근히 좀 덩크를 바랬었는데. 자, 앞뒤에서 김민수와 싱글턴이 방어를 했습니다. 화이트 속력을 내고요. One hand 덩크.
바로 꽂아 넣으면 못 넣을 확률은 거의 없어지죠. 예.
<laughs> 그렇죠.
화이트가 가장 본인에게는 완벽한 확률의 득점 기회를 살려냈습니다.
노리고 있었어요, 김선형 선수가.
예.
제발 패스 아웃만 해라.
그렇죠. 이 기회를 살려내면서 김선형이 가볍게 얹어놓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의 슛이 안 들어가니까 이제 덩크슛으로 <laughs> 점수를 추가시킵니다.
<laughs> 제일 확실한 거로 가져가네요.
예. 자, 박신영 아나운서가 준비하고 있는 reporting 한번 들어보시죠.
네, 제임슨 싱글턴 선수와 찰스 로드 선수 친분이 두터운 만큼 서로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먼저 이 싱글턴 선수는 찰스 로드 선수가 굉장히 영리한 선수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한 골밑에서 굉장히 강한 선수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단점에 대해서는 내 친구기 때문에 나만 알고 있는 비밀로 하겠다라며 선- 친구를 보호해주는 모습이었는데요. 반면에 찰스 로드 선수는 이 싱글턴 선수에 대해서 뭐 슈팅도 좋고 그 나이에 열심히 뛰는 선수가 드문, 드문데 이 싱글턴 선수는 정말 잘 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이 단점에 대해서는 싱글턴 선수가 수비를 잘 못하는데 오늘 경기에서 아마 보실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사- 서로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박건현 해설위원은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글쎄 뭐 친구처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아마 뭐 잘 알겠죠.
<laughs> 예. 어쨌든 뭐 코트 밖에서는 친구지만 코트 안에서 뭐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 부모도 없는데요. 예.
아유, 내 보너스 떨어지는데 그럴 게 어디 있습니까?
전쟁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다 이 돈하고 관련이 돼 있는데.
예. 오늘 로드와 싱글턴의 어, 두터운 우정을 과시하는 두 선수가 코트 안에서는 전쟁과 같은 승부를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우정도 나누는 것 같아요. 지금 서로 블락도 주고 받고 주고 받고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거 이제 문제는 모비스가 열여섯 점에서 지금 열 점으로 좁혀졌어요.
예.
이거 본인들이 스스로 좀 발목 잡혀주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가로채기 성공. 네이트 밀러. 앞으로 팍 치고 나가지 못하네요. 송창용. 다시 밀러입니다. 로드를 선택했고요. 움찔했지만 바로 쏩니다. 멋들어지게 성공하는 찰스 로드입니다.
이제 로드 선수가 완전하게 자신감 통달했어요. 아, 지금도, 예, 지금도 이게 쉬운 그 슈팅 과정이 아니거든요.
이제 너는 파악했다 이건가요? 예. 지금도 골밑 들어가려 했던 언더 페이크를 썼는데 싱글턴이 속고 말았어요.
그 완전 스텝 백으로 거의 뭐 fadeaway 이상 가는 그런 슈팅이었죠.
예. 그렇습니다. 테리코 화이트. 아, 오늘 화이트의 이 야투의 적중률은 아, 뭐 거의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요.
아, 이거 안 돼요. 화이트 선수 욕심내면 안 됩니다, 지금.
예. 그러다 보니까 공격권이 계속 이제 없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인사이드에서 확률 높은 거로 득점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자기 밸런스를 맞춰야지 이 스포츠는 도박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지금 화이트가 두 점 슛 여덟 번 시도해서 이제 두 개밖에 안 들어가고 있는데요. 삼 주 만에 출전해서 화이트가 아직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이트 밀러 먼 거리 길었고요. 리바운드는 송창용의 몫이었습니다. 또 한 번의 공격 기회를 잡고 있는 모비스. 삼 쿼터 남은 시간 사 분 정도고요. Shot clock 쫓기고 있습니다. 다시 불발. 리바운드 어느 손으로 화이트 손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김선형 받고요. 달아오릅니다.
그렇죠. 이렇게 뭐 동료를 봐주든지 쉬운 거를 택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뭐 방정식 푸는 것도 아니고 쉽게 쉽게 가야 돼요.
예. 어떨 때는 단순한 것만큼 좋은 게 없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요. 아주 깔끔한 거로 가져가야 됩니다.
아, 공 한번 놓쳤어요. 모비스 선수들의 집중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삼 쿼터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김선형 또 들어가요.
그렇죠. 이런 득점이 좋은 거예요.
스피드를 내고 있는 공격 패턴 에스케이의 농구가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모비스가 좀 방심했다는 얘기예요. 열여섯 점에서 후딱 이십 점 넘게 갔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와요.
이제 한 자릿수까지 추격하고 있는 에스케이고요. 자, 로드와 더블 탭 기가 막힌 패스를 만들어지 못하는 김광철.
아! 이걸 놓치네요.
그리고 화이트가 석점 실패군요.
바뀌어야 된다는데 화이트 선수 진짜.
<laughs> 아, 저도 지금 은근히 기대했거든요, 사실.
아, 그럼요. 아니 뭐 열린 거야 던져야 되지만 조금 들어가서 쉬운 거로 가져가면 되지.
예. 예. 야, 이거 들어갔으면 바짝 추격할 수 있는 에스케이였는데.
아니, 이 점 가면 여섯 점으로 좁혀지지 않습니까?
예. 밀러가 실패하면 로드가 성공시킵니다. 다시 열 점 차. 화이트는 이제 슛 쏘면 안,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경기만큼은.
아, 황소고집이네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자, 테릭 화이트, 싱글턴 스크린 받아주고 이번에 골밑! 아, 마지막 터치가 등 쪽에 로드가 맞은 것 같아요.
터치아웃 시켰어요. 예, 터치아웃 시켰어요.
예. 이번엔 슛이 아닌 골밑을 선택했던 화이트 선수였는데요. 와, 지금 로드 선수의 이 김광철의 no-look 패스.
근데 이제 문제는 너무 깊숙이 들어가가지고 각도가 안 나오는 위치에서 볼을 잡았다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보세요. 던지는 위치가 벌써 지나가지 않습니까?
예, 그렇군요.
<laughs>
아, 기가 막힌 어떤 패스 게임이 나올 수 있었는데.
A패스 하나 날라갔네요.
그러니까요. 조금 아쉬웠던 김광철 선수였습니다.
자, 코트에 또 박신영 아나운서가 나가 있는데요. 어떤 내용일지요? 박신영 아나운서.
당초 이월 초 복귀할 계획이었던 양동근 선수가 어, 최대한 이 복귀 시점을 앞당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양동근 선수는 어, 현재 모든 팀 훈련을 다 소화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체력이 올라오지 않았고 또 손목이 완벽하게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는 출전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양동근 선수 지켜보는 입장에서도 하루빨리 돌아오고 싶지만 최대한 완벽한 몸 상태에서 돌아오는 게 나중을 위해서 팀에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는 그냥 팀 훈련만 소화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양동근 선수 빠르면 이, 삼 주 안에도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양동근 선수가 뭐 아쉬운 표정으로 경기장을 찾아왔는데 역시 왼쪽 손목 골절에 큰 부상을 당하면서 아직 시즌 한 경기도 출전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팀이 오할 승부로 가니까 표정 보세요. 아주 넉넉한 그런 표정이에요.
좀 덜 미안할 것 같긴 해요.
<laughs> 아, 그럼요.
예.
예.
이게 성적까지 안 나오면 얼마나 미안하겠습니까?
네. 아, 소리 들었나 또 웃어주네요.
예.
<laughs>
양동근 선수가 당초 복귀 시점보다 조금 앞당기고 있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오늘 박건현 위원도 뭐 구단 관계자들과 얘기를 나눴을 때 지금 정상적인 훈련을 모두 소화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지금 다 따라하고 있는데 문제는 조급하게 들어가면 또 부상이 또 재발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머지 선수들이 아주 잘해주고 있다는 것이 아주 긍정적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김민섭 밀러 제치고 미들슛 통과시킵니다. 자, 에스케이가 삼 쿼터 차근차근 밟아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여덟 점 차 다시 좁히고 있습니다. 삼 쿼터 남은 시간 이 분 남았습니다. 김광철 다시 뺏어내는 김선형입니다. 그리고 줄곳 찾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직접 해결할 직전에 자유투 두 개를 부여받습니다.
자유투까지 아주 잘 끌어냈죠. 자, 이제 문제는 이제 김광철 선수 잠깐 뭐 화면에 얼굴 비춰지고 있지만은 두 다리를 붙이고 패스해서 그래요. 저게 one step, 스텝을 하나 쓰면서 바운드 패스를 넣어주면 저런 패스 에러가 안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 패스도 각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어쨌든 일 쿼터의 영웅이었던 김광철 선수가 이번 쿼터에 턴오버가 조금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결국 바꿔주고 있습니다. 김선형 빠른 농구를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김선형 지금까지 열두 점째. 사실 에스케이는 이런 또 징크스 아닌 징크스가 있는데 김선형 선수가 열다섯 점 이상 득점하면 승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넘더라고요.
아, 예, 부쩍 많이 올라가죠.
예.
근데 저 김선형 선수가 아주 잘 가고 있어요. 그 큰 병 앓고 나서도 이렇게 보세요. Step by step으로 차곡차곡 지금 본인 페이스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데리코 화이트 선수가 데리코가 김선형한테 이런 거 좀 배워야 되는데
<laughs> 오늘 열석 점째, 과연 열다섯 점을 넘고 에스케이에게도 승리를 선사할 수 있을지. 현재까지는 모비스가 여섯 점 앞서 있습니다. 함지훈 앞쪽에 김민수가 있고요. 자, 로드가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글턴과의 대결인데 어, 싱글턴은 왜 또 반칙을 부느냐라는 <laughs> 표정이에요.
이거는요, 찰스 로드가 의도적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보세요.
예.
저 그림 그림 나오죠. 자, 보세요. 팔을 뻗으니까 바로 밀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스텝 빼면서.
예. 로드 선수가 케이비엘 좀 빨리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상당히 조금 밀었던 것 같은데 멀찌감치 뒤쪽으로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골 밑에서의 공방전 이어지고 있고요. 자, 볼은 어디에게? 함지훈 잡았습니다. 네이트 밀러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가면서 안 들어가는군요.
<laughs> 오늘 그 쉬운 거 못 넣네요, 밀러 선수가.
예. 아, 저게 뭐 자석이 붙었나요?
스핀을 좀 더 확실하게 줘야 되는데
예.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가는 밀러 선수였고요. 자, 일 분 남은 상황에서 싱글턴. 자, shot clock 삼 초, 이 초. 김선형 불발됐습니다.
이런 게 실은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꽂혀줘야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사는데 또 아쉬움이 있어요.
자, 삼 쿼터 이제 일 분 미만으로 남아있는 시간입니다. 이제 사십 초. 모비스의 공격 함지훈, 김민수 달아놓고 빨리 싱글턴 이번엔 낚아챕니다.
아, 오늘 참 인사이드에서 많은 거 놓치네요.
그렇네요. 사실 함지훈의 어떤 전매 특허 모습이었는데 저 슛마저 안 들어갑니다. 테리코 화이트 이번에 어떤 공격 옵션일지 한번 놓쳤다가 김선형 외곽으로 화이트가 또 날아오릅니다. 이번에 들어가는군요.
드디어 하나 들어가네요. 자, 이 이번 이거 하나로 좀, 좀 밸런스를 좀 잡을 수 있을래나요?
예, 그러게요.
자, 이게 만약에 이게 연속적으로 꽂힌다 그러면 이제 화이트 막아내기 무섭습니다.
자, 넉, 예, 그렇네요. 자, 시간 쫓겨요. 삼 쿼터 삼 초, 이 초 전준범 페이크 이후에 꽂아넣습니다. 중요한 석점포. 삼 쿼터의 마지막 슛을 멋지게 전준범이 꽂아넣었습니다.
데리코의 삼 점을 그대로 전준범 선수가 막아냈어요.
자, 삼 쿼터까지 오십삼 대 사십육 모비스가 앞선 상황에서 끝을 맺었고요. 이제 마지막 사 쿼터만이 남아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찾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울산 동천체육관입니다.